우리 모두 찬송가 401장 우리 함께 찬송합시다. 찬송가 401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말씀입니다. 우리 시편 31편 말씀이니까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1편 말씀입니다. 시편 31편 오늘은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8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기독교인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왜 예수를 믿지 않습니까? 물어보면 예수 믿는 사람 때문이라고 얘기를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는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몇 가지 대답을 하는데, 첫 번째, 기독교인들이 너무 거짓말을 많이 한다. 이거 첫 번째 이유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조삼모사처럼 아침에 한 얘기와 저녁에 한 얘기가 다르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참으로 진실한 사람들인 줄 알았는데 거짓말을 너무 잘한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신뢰할 수가 없다. 그런 기독교인들이 믿는 하나님을 그러니까 신뢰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기독교인들이 너무 이기적이다. 그래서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다시 말해서 이익이 되는 자리에서는 열정적으로 달려들지만 이익이 되지 않는 자리에서는 움직이려 하지 않는다. 기독교인들이 참 이기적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 기독교인이라고 다 그러는 건 아닌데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성실한 사람, 정직한 사람, 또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이 기독교인 중에 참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독교인들 중에서 일부 이제 거짓말을 잘하고 또 기독교인들 중에서 일부 이기적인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사람들 때문에 주변에 이런 기독 힘이 어디 있을까요? 많은